안녕하세요. 수염난 늙은 히로빈입니다. 네. 오늘은 제가 모드 설명을 하실 건데요. 이렇게 유리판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왜 하필 뼈다귀가 여기 있을까요? 이름도 다르고. 한번 제가 해볼게요. 자, 먼저 스폰월드를 준비합니다. 누가 몹 변신 핸드폰에다가 몹 변신 스크립트라고 치면 나오는 건데 진짜 처음에 딱 볼 때부터 깔고 싶었어요. 아요? 이렇게 이거를 골라요. 이거를 방금 여기서 이렇게 딱 고른 다음에 이렇게 자신이 변하고 싶은 생물의 몸을 때리면 됩니다. 한 대. 그러면 제 몸은 이미 양으로 변해 있죠. 근데 지금 제가 렉이 걸려서 에이, 몹쓸. 그러면 이렇게 하늘 난 돼지다! 그 전설의 돼지날다? 느든. 네, 이렇게 변하고요. 가장 못 믿으시겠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답니다. 그리고 그냥 죽어요. 소를 보시면 때려! 돼지날다. 돼지로 가면 있지. 좀 맞아 죽을래? 소로. 아, 뭐야! 왜 안 변하니? 알았다고. 알았다고. 왜 이러는 거니, 넌 나한테? 지금 모든 걸 설명을 하고 있잖니? 왜 돼지로밖에 변신이 안 되는 거야? 내가 너희한테 죄라도 지었니? 어? 내가 너희한테 죄라도 지었냐고? 슬픈 현실.
어? 이제 안 그러네? 이 새끼를 때려도, 응? 왜 변신이 안 되는 거야? 야, 웹 제작자. 웹 제작자란다. 스크립트 제작자. 너 나한테 불만 있어? 잘 죽으렴. 에잇? 도대체 왜 안 변해 있는 거야? 양은 이렇게 하면 렉이 걸리더니 얘는 아예 안 되기까지 해? 싫은. 안 변해 있잖아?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? 이거 먹을 수 있다. 아니, 못 먹잖아! 이런 쓰레기 같은 이라고 안 변해 있네. 왜 도대체 안 변하는 거야? 아니, 그럼 나갔다 오면 될 수도 있어요. 네, 될 수도 있습니다. 마음을 차분하게 차분하게 때리자. 왜 안 변하는 건지 그냥 있지. 혹시 너희들 그거 있니? 이런 나쁜. 그래, 그렇다면 그게 꺼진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래야 돼. 이건 되는데.
아, 죄송합니다. 렉 때문에, 핸드폰의 렉 때문에 오늘 모드는 설명을 잘 못하겠고요. 맨 처음에 보셨듯이 양이 변하거나 그 소가 변했잖아요. 또 이 뼈다귀로 때렸더니 애들로 막 스킨이 변했잖아요. 근데 마지막에 엔더맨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엔더맨이 가장 멋져가지고 근데 못 보여드리니까 좀 아쉽네요. 네, 그러면 죄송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구독과 추천, 즐겨찾기는 꼭 해주시고요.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.